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삼십사 회 경상북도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 개의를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일 항 경상북도의원 행동강령 조례 일부 개정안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이 항 경상북도지사 및 경상북도 교육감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건까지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. 의회 운영위원회 김대진 부위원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이번 회기에 제안하고자 하는 경상북도 의회의원 행동강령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총 두 건의 안건에 대하여 일괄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
의사일정 제일 항 경상북도의원 행동강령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이 항 경상북도지사 및 경상북도 교육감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삼 항 경상북도 자치경찰사무와 자치경찰위원회 조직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이 년도 청년, 청년 정책관실 소관 출연 동의안까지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. 기획경제위원회 강만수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 제삼백삼십사 회 임시회 기간 중 제일 차 기획경제위원회에서 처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
의사일정 제삼 항 경상북도 자치경찰사무와 자치경찰위원회 조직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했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사 항 이천이십이 년도 청년정책관실 소관 출연 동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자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오 항 경상북도 스토킹 범죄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구 항 경상북도 물품관리조례 일부가 개정 조례안까지 다섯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하겠습니다. 행정보건복지위원회 박선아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 제삼백삼십사 회 임시회의 중 우리 행정보건복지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.
의사일정 제오 항 경상북도 스토킹 범죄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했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육 항 경상북도 외로움 극복 및 예방지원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칠 항 경상북도 재난현장 통합지원 봉사자원단 구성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팔 항 경상북도 장기요양병원 처우 개선 및 지위 향상에 관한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구 항 경상북도 물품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십 항 경상북도 하천 살리기 운동 지원 조례안과 의사일정 제십일 항 경상북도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성장 기본조례안 두 건을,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. 문화환경위원회 박규탁 부위원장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 삼백삼십사 회 임시회 기간 중 문화환경위에 회부된 두 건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
의사일정 제십 항 경상북도 하천살리운동 지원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십일 항 경상북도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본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십이 항 경상북도 낚시관리 및 산업육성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십오 항 쌀가격 보장 및 수급안정 대책 촉구 건의안까지 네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. 농수산위원회 이철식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 제삼백삼십사 회 임시회 기간 중 농수산위원회에 회부된 세 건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 보고와 위원회 안으로 제안하는 한 건의 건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의사일정 제십이 항 경상북도 낚시관리 및 산업육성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셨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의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십삼 항 경상북도 농업인 정, 전기재해 예방 및 피해 지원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십사 항 경상북도 대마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십오 항 쌀가격 보장 및 수급 안정 대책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십육 항 경상북도 빈집 소규모 주택 정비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과 의사일정 제십칠 항 경상북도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까지 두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. 건설소방위원회 백순창 부위원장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 제삼백삼십사 회 도의회 제일 차 정례 기간 중 건설소방위원회에 회부된 두 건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
의사일정 제십육 항 경상북도 빈집 소규모 주택정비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십칠 항 경상북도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건설소방위원회에서 수정한 내용은 수정한 대로, 나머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십팔 항 경상북도 교육청 민원처리 담당자 보호 및 지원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이십일 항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 촉구 건의안까지 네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. 교육위원회 윤종호 부위원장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번 제삼백삼십사 회 임시회 기간 중 우리 교육위원회에서 회부된 경상북도 교육청 민원 처리 담당자 보호 및 지원 조례안 등 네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
의사일정 제십팔 항 경상북도 교육청 민원처리 담당자 보호 및 지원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십구 항 경상북도 교육청 주민참여 예산제 운영조례 전부 개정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이십 항 경상북도 교육청 학업중단 예방 및 대안교육지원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의사일정 제이십일 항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이십이 항 경북 테크노파크 원장 후보자 인사검증 경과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.
경북 테크노파크 원장 후보자 인사검증위원회의 강만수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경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경상북도 산하기관 등의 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검증 실시협약서에 의하여 실시한 경상북도 경북테크노파크 원장 후보자 인사검증에 대한 경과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
이상으로 이번 회기에서 처리해야 할 안건을 모두 처리하였습니다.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. 사내를 선포합니다.